내가 생각하는 매매 기법이 지금 나오는 그 가격을 얘기를 하는구나. 오케이 됐을 때 그때 매매를 저기 결정하란 말이에요. 그때 그 케이스야. 그리고 여기서 케이스야. 가자. 호가 오천 개만 나오면 확 더 가겠는데. 그죠? 호가가. 예, 이 점 칠사까지만 일단 본, 이 점 칠사. 네, 호가가 오천 개만 나와라. 오천 개만. 오천 개만. 얘가 일 점 공사만 놔줘라. 일 점 공사. 오케이. 오천 개 넘었어요. 일 점 공사만 놔줘라. 일 점 공사. 일 점 공사. 일 점 공사. 이 점 팔사. 이 점 칠사. 열 틱만 내려가라. 열 틱만. 열 틱만 내려가라. 열 틱만. 열 틱만 내려가. 열 틱만. 열 틱만 내려가. 둑부터 놓자. 네. 둑 확 무너져야지. 둑. 둑. 눌러봐 주세요. 이 점 칠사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예요. 호가 더 나와야 돼. 네, 좋아요, 좋아요. 얘가 이제 이 점 오공 가자. 이 점 오공 가자. 이 점 오공으로 내려가자. 이 점 오공으로. 등가 피 맞춘 가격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콜에서 붕괴될 것들이 뭐 있는지, 이 오 점 오오도 있고 오 점 오오가 오 점 오육이라는 중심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면서 얘가 이 점 이제는 칠사만 돌파하지 않으면 홀딩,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선물 옵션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점 오공 붕괴할 수 있다. 그러면 내 거, 내 쪽은 이 점 삼삼이 어디 간다? 이 점 오공까지는 일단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예요. 호가 더 나와야 돼. 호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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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호가 더 좋아요, 좋아요. 얘가 이 점 오공만 붕괴되라. 칠천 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점 오공만 붕괴되라. 이 점 오공만. 등가는 정확히 이제 삼오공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점 오공만 붕괴되라. 이 점 오공만. 이 점 오공만 붕괴되라. 이 점 오공. 지금 삼분의 일 정도 홀딩하고 계신 분 일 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이 점 칠사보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점 오공만 붕괴해라. 이 점 오공만. 그럼 얘 이 점 오공 간다니까. 일단 일 점 오 표. 얘가 이 점 오공 붕괴하면. 호가는 나쁘지 않아요. 호가는 나쁘지 않아. 육천 개만 나오면 가능하겠어. 육천 개만. 육천 개. 이 점 오육. 내 건 안 가도 얘가 붕괴하면 가게 돼 있어. 그래서 남의 걸 보라는 거야. 내 걸 보다가는 내가 그냥 내 저기에 나올 수가 있다니까. 네, 그리고 이, 얘 일 점 육이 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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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둥 무너뜨려야지. 둥. 일 점 육이 붕괴해야 돼. 일 점 육이. 일 점 육이. 그렇죠. 일 점 육이 붕괴해라. 호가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점 오공 이제 붕괴하고, 일 점 육이 붕괴하고, 이 점 오공 붕괴해라. 네. 호가 나쁘지 않아요. 호가 괜찮아요. 호가 육천 개만 나오면 얘 이 점 오공 문, 문, 저기 무너지겠어. 지금 보니까. 네, 둑 무너져야 돼. 둑, 둑, 둑. 일 점 육이. 둑. 둑 확 무너져야지. 둑. 둑. 그럼 보세요. 얘가 이 점 오공만 붕괴하면 얘가 이 점 오공 넘고 어디 간다? 이 점 칠오까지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랬으면 좋겠죠? 그 가능성 있다. 호가가 좋아서 호가가 이 점 오공만 붕괴해라. 네네. 이 점 오공만 붕괴하자. 둑 넣고 둑. 일 점 육이. 둑부터 놓자. 네. 호가 나쁘지 않아요. 둑부터 붕괴해야 돼. 둑, 둑. 이제 얘는 그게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이제 발버둥을 하겠죠. 발버둥을. 예, 호가 좀 더 나와야 돼. 이걸로 안 됩니다. 호가 빠지면 안 되고.
네. 일 점 육일, 일 점 육공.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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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많이 가진 사람은 이런 데서도 하나씩 툭툭 하면 좋은데 이 점 오공 붕괴, 호가 좋아요. 호가 좋으니까 붙을 수 있어. 이 점 오공만 붕괴해라. 이 점 오공만, 이 점 오공만 붕괴해라. 이 점 오공만 육천 개, 육천 개, 오천구백 개, 이 점 오공만 붕괴해라. 이 점 육천 개만 나오면 가능하겠죠? 육천 개. 이 점 오공만 붕괴해라. 붕괴해라. 우리는 뭘 믿는다? 아주 육사, 오 점 육사가 두 번 붕괴하는지 그 여부 체크를 하셔야 되겠어요. 어떻게? 푸시 역행 인정되려면. 이제 얘가 이 점 오공을 못 갔기 때문에. 얘 여기 보이시죠? 삼십오 점 공공에 오 점 칠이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중심가가 뭐가 있어요?
선물 옵션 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중심가. 여기. 네, 맞아요. 오 점 육사. 오 점 육사가 두 번 붕괴하는지 그 여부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일단. 왜냐면 얘 사 점 삼팔부터 붕괴는 했거든요. 그러면 얘가 오 점 육사를 붕괴하면 얘 이 점 팔일은 다시 이제 시가까지 보면 삼 점 사삼 그 부근이겠죠. 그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지금 오 점 육사 중심가로 보면, 왜냐면 지금 최저가는 가까이 없으니까. 호가 빠져줘야 되고, 호가, 호, 호가 좀 빨간 걸로 바뀐 걸 보고 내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얘는 풋매는 일 점 칠사 붕괴시 풋에 한번 대응해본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콜에 대응하려면 삼오오 점 공공에 오 점 사칠이 오 점 이삼까지, 오 점 사이 붕괴하고 오 점 이삼까지 붕괴하면 어느 정도 얘가 그 각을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시가까지 보겠다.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어, 오늘이 저기죠? 삼십일 일이죠? 네, 오늘 장 실시간 리딩을 올려봤습니다. 네, 늘 이제 중요 가격으로 시작해서 중요 가격으로 끝을 맺는 경우이거든요.
선물 옵션 장 종료 삼 분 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풋에서 저기 고점을 찍으면서 이 점 사팔 대 이 점 사팔 교차 실패도 났었지만 이때가 풋 선물 저점이 전날 저점이 삼오공 점 이오였는데 딱 그 삼오공 점 이오가 왔는데 가격이 전날 고점에 풋이 못 미쳤어요. 그래서 풋 역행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회원님들한테는 제가 얘가 이 점 오공을 갔으면 좋겠지만 이 점 오공을 못 갖고 교차 실패를 났기 때문에 풋 삼오오 점 공공에서 오 점 사이, 그 다음에 오 점 이삼 붕괴 시는 풋 역행을 인정해라 라고 이제 인정하라는 거는 그 반대편에 대응을 하라는 거잖아요. 콜에. 그래서 콜 시가까지 일단은 시가 돌파하면 이제 나머지 중요 가격으로, 그래서 또 계속 콜이 시가 돌파해서 가다 보니까 어디까지 갔습니까? 이 점 사팔이라는 저가 중시가까지 오늘 만들었어요. 그래서 삼오오 점 공공은 삼 점 일일까지, 삼 점 일일까지 오늘 갔습니다. 삼 점 일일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 가격만 알고 이런 역행이라든가 모든 그 전후 사항만 파악이 되면 매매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고 매일 수익을 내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명가에서는 매일 아침 실시간 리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급 매매 기법, 그리고 중요 가격 생성 과정, 그리고 적용법, 적용법까지 총망라해서 저희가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참여 의사가 있으시거나 리딩, 아침 매일 아침 리딩을 하기 때문에 실시간 거기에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물 옵션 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그 구독하시는 분들께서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늘 성의껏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